하나님의 말씀 에스겔 18장 23절입니다. 에스겔 18장 23절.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바라시는 것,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은혜 받고자 합니다. 시작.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어찌 악인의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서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에 확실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성경적으로도 그렇고 악인은 그 악한 행동과 그 모든 말에 있어서 보응을 받아야 되지요. 일반적으로 악인은 죽는 것이다. 우리가 그렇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또 그렇게 돼야 되고 그게 정의라고 우리는 알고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정의, 당연한 악인의 죽는 것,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악인의 죽는 것을 조금도 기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야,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렇게 너그러우신 분이십니다. 악인이 마땅히 죽어야 되지만 심지어는 악인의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겠느냐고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비록 악인이라 할지라도 그 죄값으로 죽어 마땅한 게 우리 사회적인 도덕과 모든 윤리의 기본인데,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 에스겔서를 통해서 이렇게 마음에 간절하신 그 내용을 말씀하시는데, 악인이라고 할지라도 죽는 것을 기뻐하시지 아니하신다는 거죠. 저는요, 이 말씀을 읽을 때 너무 도전이 되는 거예요. 저는요, 어려서부터 아주 악인은 당연히 죽어야 된다고 외치는 그런 부류였어요. 강성파지요. 그랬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저 마음에 아주 망치로 두들기듯이 두들기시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은 악인이라 할지라도 죽는 것을 기뻐하시지 아니하신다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 그럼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인고 하니 그 뒤에 그 악인이 돌이켜서 그 길에서 떠나서 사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우리가 어떨 때는 억울한 일 당하고 우리에게 악을 행한 자 있으면 반드시 벌 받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정치적으로도 그렇잖아요. 지금 저것들 빨리 죽어야 되는데, 저 관타나모 수용소로 보내야 되는데 막 우리 이런 마음 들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악인이라 할지라도 죽는 것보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첫 번째, 돌이키는 걸 원하신다는 거예요. 돌이킨다는 거예요. 회개하는 겁니다. 돌이켜서 그 다음에 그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것을 두 번째로 원하십니다. 악인은 반드시 돌이켜야 됩니다. 즉 회개지요. 확실하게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 지금 한국 정치에 있어서도 참 너무나 한심한 것들이 누굽니까? 제대로 돌이켰는지 전향했는지 알 수가 없는 것들 있지요. 결국은 배신자입니다. 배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악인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확실하게 돌이키는 것 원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길에서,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악인은 반드시 그 길에서 떠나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 악에서 돌이켜서 떠나서 그리고 사는 것을 원하신다는 거지요. 이래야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근래 동성애자들이, 게이들이 목사가 돼도 괜찮다는 교단들, 그리고 목사 안수하고 교회랍시고 이렇게 인도하게 하는 그런 교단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인간들이 그대로 게이를 하면서 생활은 하나도 돌이키지 아니하고 그 더러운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리고 사는 것 원치 아니하시고 기뻐하시지 아니하신다는 거죠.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은 살아도 악한 길에서 돌이켜서 그 길을 떠나야 된다는 거지요. 게이였습니까? 그렇다면 그런 변태적인 더러운 삶을 돌이켜야지요.
그리고 그 더러운 삶, 변태적인 삶에서 떠나야지요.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바로 이렇게 악인이라 할지라도 죽는 것을 기뻐하시지 않으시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은 반드시 돌이켜서 그리고 그 악한 생활에서 떠나야 되는 거예요. 그 길에서 떠나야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살아도 살아가는 거죠. 대부분 깡패들도 그렇습니다. 돌이켜서 그 깡패 생활을 정리하고 떠나면 살고 싶지만 어떤 때는 보복받게 되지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 암흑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정체불명으로 죽었습니다. 알 수도 없게 죽었습니다. 물론 자살로 가장했지만 대한민국의 정치인들 주변에서 자살로 가장해서 죽는 것, 제가 보기에는 자살 당한 거지요. 타살인데 자살인 척한 거지요. 왜 그렇게 됐을까요? 제 짐작엔 대부분 그 사람들은 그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떠나고 싶었던 거죠. 살아도 그렇게 살고 싶었는데 결국 악한 자들이 쫓아와서 그렇게 돌이켜서 살게 하지를 않지요. 그래서 대부분 아, 누가 죽었구나, 누가 또 죽었구나, 알 수 없게 미스테리로 죽은 것, 바로 이 케이스입니다. 악한 길에서 돌이켜 그 길을 청산하고 떠나고 그리고 살고 싶은데, 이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인데 그렇게 살 수 있는 길도 허락되지 않는 그러한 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악하고 더러운 삶이었지만 반드시 그 길에서 회개하고 떠나야 됩니다. 변태 성욕자들이 주의 종이 되면, 목사가 되면 안 되는 게 바로 그것입니다. 어디 변태적인 게이 생활을 계속하면서 더러운 그러한 생활을 계속하면서 목회를 한다고요? 목사가 된다고요? 미쳤지요. 성경의 말씀을 거슬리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거슬리는 아주 더러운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지 못하는 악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안 된다는 거죠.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가이드라인을 주셨습니다. 원칙을 주셨습니다.
악인이라 할지라도 죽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지요. 땅끝까지 그래서 복음 전하는 거예요. 악인이라 할지라도 죽지 않고 돌이켜서 그 악한 길에서 떠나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한 영혼이라도 그 악한 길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회개하도록, 그리하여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살아가는 신앙인들 되게 하기 위하여 우리는 지금도 앞으로도 세상 땅끝까지라도 복음을 전하며 한 영혼이라도 한 악인이라도 죽는 길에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는 최선을 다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복음 전파는 이렇게 한 영혼을, 한 생명을 기다리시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 앞에 하나라도 더 데리고 오기 위하여 우리는 잘 먹고 건강하게 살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주의 종들인 것입니다. 뭐 잘 먹고 살쪄서 그래갖고 자식들한테 재산 많이 물려주고 아주 그냥 떵떵거리면서 사는 거, 그게 무슨 보람이 있습니까? 하루아침에 한 시간 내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인간들이. 야, 저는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가 이렇게 한 영혼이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그 역할을 우리가 나가서 하기 위하여 열심히 복음을 전파하며 또 말씀을 잘 배워야 되겠지요. 잘 깨달아야 되겠지요. 확신을 가지고 나가서 주의 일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악인이라도 죽는 것을 기뻐하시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그 악인이 돌이켜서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아름다운 신앙인으로 살기를 원하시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 앞에 우리도 쓰임을 받을 수 있도록 한 영혼이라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귀한 주님의 봉사자들, 일꾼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